요강 그리고 그 또라이? 미친 사람?
아까 얘기했던
필요 없어요? 어쩌라고! 방송에서 있는 캐릭터는 백 퍼센트는 저 아니죠? 근데 그거를 사람들이 몰라요. 出たんですよ、家を。で、車乗ってる時にろくじはん
몇 년 동안 일본 사람이었어요. 칠 년 동안 내가 한국 사람이 됐어요. 근데 앞으로는 제가 지구인이 되고 싶어요.
In the apartments down below, busy with their starring roles in their own tragedy. Sunlight sends you on your way.
강남의 한 레스토랑. 맛집 촬영을 앞두고 준비가 한창입니다. 화제의 코너 식탐 여행에서 맹활약 중인 사유리입니다.
뭔가 라면 가게 같아. 라면 가게 아르바이트생 같아. いらっしゃいませ。いらっしゃいませ。
자, 형, 맞춰서 찍을게요.
분위기 메이커가 따로 없네요. 촬영이 시작됐습니다. 오늘의 초대 손님은 가수 알렉스.
이만큼 해놓고 이렇게 서로 나눠 먹거든요. 음, 근데 뭐 솔직히 그런 걸
저는 그 한국에서 이효리가 있으면 일본에서 사유리가 있는 만큼 저는 섹시한 이미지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무단되거든요.
톡톡 튀는 재치 멘트 반응 좋습니다.
이제 알렉스가
다음 내용에 관한 아이디어 회의 중인 피디와 사유리.
어느 거 뭐 서울에서 보는 거죠.
어, 어, 어.
이런 것도
해서 어, 와서 사유리 씨 밥 주세요 하지 그러면 어.
서로 서로 어떻게 하면 더 재밌을까? 어떤 멘트를 하면 더 재밌을까라고 생각하거나 같이 중간중간에서 하는 브릿지 같은 것도 있잖아요.
음.
그런 것도 어떻게 하면 더 재밌게 보여줄 수 있는 거 그것만 생각해요.
사유리 씨의 의견이 많이 받아들여져요?
네. 대부분 제 의견 다 받아줘요.
잠시 쉬는 시간. 일일이 스태프들 커피를 챙기는데요.
아, 이거 윤정 거다.
원래 이렇게 해요? 사유리 씨?
원래 이렇게 안 해요.
가끔, 가끔.
아, 촬영해서 지금 이러는 거예요?
가식이 보여줬는데.
제가, 제가 하면 밤에 편집을 하잖아요.
편집.
편집을 하고 있으면 저보고 이제 자지 말고 힘내라고 힘내라고 사유리 씨가 야동을 보내줍니다.
야, 언제요?
진짜 여기 보시면 네, 자지 마요.
한 번만 보냈어.
자지 마요 그러면서 아오이 아오이 소라의 동영상을
사유리만의 피디 응원법이군요.
얼마나 자주 보세요?
아니, 그렇게 많이 안 보내요. 삼 일에 한 번.
결혼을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결혼할래요?
아, <laughs> 아니요, 알겠습니다.
아니, 여자 작가랑 사귀어요.
같이 일이 한다면 출연료보다 시청료보다 제일 중요한 게 같이 일이 하는 사람이거든요. 그 분위기가 좋으면 저는 그거를 성공이라고 생각해요. 티비는 많은 사람을 행복하게 해야 되잖아요. 근데 제일 먼저 옆에 있는 사람부터 행복해야 다른 사람들 행복하게 될 수 있거든요. 스태프들이 힘들고 짜증나고 저를 싫어하는데 티비에서 나오는 사람이 좋아하겠어요?
우리 만두처럼 속이 딱 들어있는.
본격적인 시식 타임.
근데 위에 있는
사유리의 맛평가는 기상천외하기로 유명하죠. 이번엔 어떤 맛일까요?
남자가 좋아하는 여자 치마를 아이스 케이크 했는데 그 밑에서도 치마가 나오고 그 아이스 케이크 하면 또 밑에서 치마가 나오고 아이스 케이크 하면 치마가 나오고 어디까지 치마야? 이런 맛이 나요.
씹히는 건 고기고 안에 보니까 치즈가 들어있는데 야채가 들어있는데 이건 시금치? 뭐 약간 이런 느낌이라서 되게 표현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맞아요. 왜냐면
역시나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그녀입니다.
정신 차려. 침도 좀 닦고 <laughs> 정신 차려. 밥 주세요. 이제 사유답게. 사유답게.
파, 파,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야.
열연을 펼치는 사유리, 인기 코너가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니군요.
사유리 씨, 사유리 씨, 사유리 씨.
아,
다음 날 아침, 사유리의 집입니다. 강아지와 단둘이 지내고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일주일에 한 번만 설거지 하는데,
설거지 일주일에 한 번 하세요?
네, 이 주에 한 번 할 수도 있어요. 네.
식기가 많이 쌓이겠어요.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 사요. 근데 아, 제가 결혼하면 설거지 잘, 잘 해주는 남편만 만나고 싶어요.
세상에서 제일 싫은 게 설거지랍니다. 자취를 하다 보니 식사는 보통 간단히 때우곤 합니다.
엄마 먹고 밥이 아니야. 내 밥이야. 엄마 간대.
평소에 그녀가 즐겨보는 티비 프로그램은 다큐멘터리라네요.
찍어.
고래 때문에 조업 시간을 지체한 선장은.
제가 나오는 게는 절대로 안 봐요.
왜요?
아, 재미없을까? 아, 재미없는데 왜 티비 나올까? 나 좀 그렇게 많이 생각해서 걱정돼서 재미없, 재밌지 못하면 너무 제가 그날 못 자거든요.
방송국으로 향하는 길입니다. 사유리의 주요 이동수단은 지하철과 택시.
화장하면 알아보고 화장 안 하면 누군지 몰라요. 아, 이렇게 하는 게 연예인병인가요?
매니저 없이 늘 혼자서 다니는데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일에 얽매이지 않고 원하는 프로그램에 자유롭게 출연하고 싶은 마음에서입니다.
미녀들의 스타를 정말 미녀들의 스타가 있어서 너무 아 짜증난다, 힘들다.
한 라디오 프로그램 녹음 현장.
빅스타로 알려졌다라고
네.
절친한 남희석 씨가 진행하는 프로에 초대를 받았습니다.
저한테 밝혀주셨어요.
스타가 아닌데 여기 오시면 빅스타 대접을 해주시더라고요.
사유리의 노래 순서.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집 사랑이야.
나름 최선을 다하고 있는 중입니다.
대표야는 건너 대서야는 건너 인도야는 건너 솔라도. 기타 잘 못하네.
처음에 네, 제가 잘 못하는 걸 오늘 알았는데요.
<laughs> 어. 내 목소리랑 잘 안 맞아. 잘해요. 연습하고 와요 다시.
춤을 추고 있습니다.
사유리 제대로 흥이 올랐습니다. 편한 오빠와 함께해서 더 그렇겠죠? 라디오인 게 아쉽네요.
아무리 괴로워도 웃던 그녀가.
힘든 시간을 보내면서도 한국을 떠나긴 싫었다는 그녀. 머릿속을 맴도는 단 하나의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이라도 아 사유리가 일본 사람이는데 우리나라에서 방송 활동하더라. 근데 일본 사람이 싫었었는데 같이 계속 보니까 그 같은 사람이더라. 괜찮더라. 이렇게 마음을 조금씩 바뀔 수 있으면 좋다고 생각하니까 저는 기회라고 생각해요.
그러다 이 년 전 만난 식탐 여행 코너.
짜잔! 사유리입니다.
일본인 아가씨가 대한민국 방방 곳곳을 찾아다니며 음식 소개를 하게 된 겁니다.
그래, 어디 돼지의 위도 사랑스러워요?
맛이 없어요. 그리고
아이고, 어떻게 사유리.
맛이가 없어요. 맛, 맛도 없는 거가 아니라 맛이가 너무 가벼운 맛이라서.
맛집 촬영에서 이게 뭔 소리랍니까?
오, 훨씬 맛있어졌어요.
진땀 한번 제대로 뺐네요.
한국 사람이 아니니까 너무 맵다라고 해도 한국 사람 먹기에는 그렇게 맵지 않을 수도 있어요. 맛이 없어요 라고 해도 맛이 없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솔직하게 표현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애기처럼. 이거 먹으면 몸매 어디에서 제일 좋아요? 머리카락도 길어져?
어, 머리카락도 길어지고.
아저씨도 머리카락 길어졌어요?
어, 어, 그래서.
<laughs> 머리카락 길어, 머리카락 길어졌어요.
보는데 어, 사유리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어, 어.
생고생이 따로 없었죠.
공짜로 샤워할 수 있어서 죽겠어요. 아, 시원하다.
하지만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다면 뭐든 할 수 있었습니다.
사유리는 부끄러운 게 하나도 없지. 밖에서도 춤을 추고 뭐 웃긴 뭐 포즈도 하고 이상한 표정도 하니까 그 부끄러운 게 없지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부끄러움이 사실은 많거든요. 여기서 망가져야 또 웃긴다면 그거를 안 하는 게 부끄러워요, 저는. 그러니까 모두에게 최선 다할 수 없으면 자기 자신한테 최선 다할 수 없는 게 부끄러운 것 같아요.
한 기획사 연습실에 들렀습니다.
칸랑, 칸랑, 칸랑.
Hi hi.
아, Hello.
Hello. 에이.
신인 가수 강남과 티비 출연을 할 예정인데요.
우리 이번 주 세 바퀴 촬영하잖아. 그러니까. 연습했어?
생각을 많이 했어요.
제일교포라서 더욱 정이 가는 동생.
그러니까 뭐 둘이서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진짜 열심히 해야 된다니까?
우리가 진짜 열심히 하자. 진짜. 야, 그래, 그러니까 너가 그냥 노래하는 거지.
어떻게?
강남
함께 공연을 계획 중입니다.
멘붕이야. 같이 편집이다. Oh yeah. 네.
아, 이거 보고 웃지 말라고?
혼자 아니니까 마음이 편안하게 가자.
그러니까. 왜냐면 제가 또 일본에서 왔잖아요. 음. 그래서 좀 그런 부분에서 약간 부담감이 있을 텐데 걱정하지 말라고. 음. 네가 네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면 음. 사람들이 좋아할 거라고 되게 이렇게 좋은 얘기를 많이 해주셨어요, 누나가. 음.
연습은 밤 늦도록 이어졌습니다. 늦은 밤, 스케줄을 끝내고 홍대 앞을 찾았습니다. 방송용 의상을 구입하러 나온 건데요. 코디의 도움 없이 매번 혼자서 준비해오고 있습니다.
이거 서른다섯 살 입어도 괜찮을까? 귀엽다. 여기요, 이거 살게요. 이거 얼마예요?
사만 사천 원.
사만 사천 원? 네. 오만 원보다 넘으면 살까 말까 고민 많이 해요.
근데 웬만한 옷들은 다 오만 원 넘을 텐데.
근데 아니에요. 요즘 홍대나 예쁜데 싸고 예쁜 거 많거든요. 그래서 괜찮아요. 예쁘게 입을게요. 제가 갑자기 노란색 좋아하게 됐어요. 그 전신 단무지 같죠? 네.
사유리 씨를 보려고 사람들이 몰려들었네요.
나를 알아봐주는 사람들 곁에서 지내는 게 너무도 행복한 요즘입니다. 모든 일과를 마치고 들어가는 길.
마마카. 마마카. 마마카 미안해. 너무 늦었네. 마마카 미안해.
함께 지내는 강아지도 반깁니다.
밥 먹을래? 미안해. 너무 늦었다.
낯선 타국 생활에서 더없이 위로가 돼주는 존재죠. 올해로 한국 생활 칠 년 차. 대학 시절과 미국 유학 생활까지 합치면 십여 년 넘게 가족과 떨어져 지냈는데요. 이제 혼자만의 시간도 외롭지 않을 만큼 익숙해졌습니다.
스케줄 끝나고 집에 들어오면 뭐 하세요?
책이 읽거나 글을 써요.
음, 어떤 글을 쓰시는지.
예. 제가 요즘 소설을 쓰는데 그 아프리카에 있는 소설을 쓰고 있어요.
음. 나중에 그 책으로도 내고 그러시는 거예요?
네, 책이 내는 게 제 꿈이에요.
잡지사 미팅을 끝내고 어머니와 시내에서 만났습니다.
아, いつも来てんじゃん。
오랜만에 달콤한 모녀 데이트.
ママ、鬼があるよ。本当だ。ちょっと可愛いんだけど。
보기만 할 사유리가 아니죠.
あ、いい、そう、本当に。
이 못 말리는 모녀는 재작년 오디션 프로그램에도 참가했었죠.
이문이다. 김치찌개 주세요. If you are not pretty. で、こうやって、それで、こうやって、こうやって、こう、それであなたはこうやって、こうやって。おかしいでしょ。
모전 여전 똑 닮은 두 사람입니다.
え、こっちの方が可愛くない？
うんうんうん。じゃあそっちにしましょう。
どう？こっちでしょ。だってこれなんかちょっとかさばっててガサガサしそう。
大きいもんね。
うん。行こう。
사유리가 방송에서 쓰는 소품들은 사실 이곳에서 어머니가 구입해 보내주시는 겁니다.
이거도 가지고 있어요. 이거는 그 식탐여행에서 입었는데 너무 예뻐서 피디가 제가 촬영 끝나고 가져갔어요.
쇼핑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 일본 롯본기에 위치한 사유리의 집입니다.
パパ、お昼何食べたの？
딸을 보러 일도 제쳐두고 들어오신 아버지.
ジャージャー麺どこで？美味しかった？
感謝そばで。うん、美味しかったよ。
よかったね。
もうぐらい
うん、お腹出てる？お腹出てんね。何キロ？
でもななじゅうななキロまだ。
じゃあいいじゃん。はちじゅっキロならなければ。
いや、だから知らないんで、あの、最近ちょっとあの、いつもお世話になっている、あの、車のアンさんという方がいるんですが、その方が、あの、有名ですよって言うんで、あ、そうなんだと思ってるだけです。
일남 일녀의 막내딸로 태어난 사유리. 공부보단 운동을 좋아하는 명랑한 학생이었답니다. 물론 평범한 성격은 아니었다네요.
すごく恥ずかしがり屋さんなところもありました。でも大胆なところもあって、いっかげつのお小遣いを私のあのお誕生日のプレゼントの花束をいっかげつのお小遣い全部使ってお花を買ってきたことがありました。
그런데 통역을 하던 사유리, 뭔가 마음에 안 드나 본데요.
言ったことと違う答えが返って
だってだってさ、悪いんだけど、架け橋になってほしいですか、なってほしいですって答えがあるんだもん、もうすでに。
だって地球だってあの架け橋ないばいいのに、なんで地球が嫌気なの？
だってだってことこだって答えがあるんだ。
あ、違う違う。だから
お、架け橋になりゃいいですよ。あ、寂しいですよっていうの。
日本やん。
유쾌한 설전을 끝내고 어머니가 저녁으로 카레를 만드시는데요.
ご飯少なめにね。
맛있어요.
あとはなんか喋れる韓国語喋ってみて。
ああ、カレー주세요。
はい。カレージュース、あとはあとはあとは
주세요。밥 주세요。ああ、괜찮아？
あとは
괜찮아？ 음, 삼십 분。
オッケー。
本当に食べる？
早くちょうだいよ。
はい。
なんか スプーンめっちゃ大き くな
사유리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 카레. 딸이 올 때마다 준비하는 메뉴입니다.
はい、どうぞ。
숟가락 너무 커.
はい。
どうしたのこれ。
식당 사장님을 당황케 한 사유리의 맛평가는 엄마라고 예외는 없습니다.
美味しい？
もうこれ夕飯だな。あれ？随分ちょっとなんか辛いな。
辛い。辛い。
なんだ。
韓国風。
辛い。
気合入ったんじゃな
韓国風。
너무 매워。
맛평가로 뜨더니 대접하기 힘드네요.
韓国のお化けと日本のお化けはちょっと違うのか。
사유리가 털어놓는 촬영 얘기에 식사 시간은 끝이 없습니다. 세 바퀴 프로그램 녹화가 있는 날입니다.
やろ。私も大きい声でやる。
강남과 일주일 동안 준비한 공연을 선보일 바로 그날이죠.
그 선, 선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바나나 저도 있어요?
바나나 먹을래요?
네.
바나나 저도 있어요 아니고 바나나 나 먹어도 돼요?
아, 먹어도 돼요?
먹어도 돼요.
감사합니다.
너무 긴장해요.
대선배님들과 함께하는 녹화. 대본 숙지에 여념이 없습니다. 그런데 사유리 부분이 지워져 있네요.
근데 제 네 번 만들 때 저 제 거는 다 지웠으면 좋겠다. 제가 있으면 의식하면 또 말이 못하게 되거든요. 근데 그때그때 다른 이야기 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네 번은 다 미리 지우는 게 좋아요.
누나가 나보다 긴장하겠어요.
왜 이렇게 긴장해?
나는 항상 긴장하는데 오늘 너무 사람이 많잖아요. 재밌게 못하면 어떨까 생각하고 긴장해요.
아. 어차피 누나는 잘하니까 저는 그냥 누나를 따라가겠습니다.
어, 무당 무당. 어? 나 너무 재밌다고. 소문나지 마. 진짜 불쌍해요.
초조한 기색이 역력합니다.
열심히 해, 유리야.
알겠습니다.
재밌으니까.
동료들과 인사를 나누면서도 마음은 그리 편치 않습니다.
괜찮았어? 요즘 괜찮아졌어? 어때?
이윽고 녹화가 시작됐습니다.
자, 그럼 장한선 씨의 비법은 과연 네. 무엇일까요?
녹화 전 긴장한 얼굴과는 사뭇 다른 모습인데요. 역시 무대 체질인가요? 드디어 사유리와 강남의 차례. 주어진 일 분여 시간 안에 모든 걸 보여줘야 합니다. 과연 잘할 수 있을까요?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보는데요. 둘의 무대가 끝났습니다. 그런데 반응이.
준비는 많이 했는데 정말 말이 못돼서 출연료 받기가 <laughs> 죄송스러워요. 저를 서주는 피디님, 작가님 저를 믿고 서주는 거잖아요. 아, 이 사람 있으면 재밌을 것 같다. 그거를 기대를 할 수 없으니까 정말 죄송스러운 마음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다시 한번 힘을 냅니다. 일본에서 온 사차원 사유리가 아닌 진정한 방송인으로 사랑받고 싶으니까요.
언제까지 방송일 하고 싶으세요?
제가 섭외 올 때까지? 섭외 없을 때까지? 왜냐하면 필요 없는데 너 보고 싶지 않아. 필요 없어 할 때 나하는 게 이기, 이기적이잖아요. 나할 수도 없고.
In the apartments down busy with
그래서 한 면이라도 아, 다 보고 싶다 이런 사람이 있으니까 그때까지.
in their own tragedy. Sunlight sends you on your way.